스마트폰 알림창에 이천이십오 이십육 V리그 여자부 초핫 프리시즌 리포트라는 제목이 번쩍 뜨는 순간 세상이 잠깐 멈춘 듯한 기분이 스친다. 시월 십팔일 개막을 기다리는 아홉 개 구단 선수들의 호흡은 칠월의 폭염보다 뜨겁고 배구공이 터질 때마다 울려 퍼지는 굉음은 도시의 소음까지 잠재워 버린다. 특히 지난 시즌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하며 아쉬움을 삼켜야 했던 지에스칼텍스, 한국도로공사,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올여름을 재탄생이라는 한 단어로 요약하고 싶어 할 만큼 과감하고 집요한 업그레이드를 선택했다. 세 팀의 서사가 얽히고 설킨 풍경은 하이라이트 모음집으로 편집해도 넷플릭스 다큐 한 편이 모자랄 정도로 다채롭다. 팬층은 새로운 시즌 예고편만으로도 심장 박동수가 치솟는다며 댓글창에 잠 못 드는 밤 이모티콘을 쏟아내고 구단 마케팅팀은 그 에너지를 고스란히 티켓 판매 그래프로 끌어올릴 채비를 마쳤다. 비록 아직 정규리그 시계는 티 팔십 정도를 가리키지만 가평, 김천, 인천, 광주 등지의 체육관 안에서는 이미 결승전 매치포인트처럼 긴장된 숨소리가 메아리친다. 가평의 훈련 캠프 가운데 서늘한 삼나무 그늘 아래 지에스칼텍스 선수들은 근육을 깨우는 기합으로 숲을 흔든다. 지난 시즌 최하위권 출발이라는 그림자를 떨치고 막판 육 위까지 치솟았던 돌풍 디엔에이는 오프시즌 퓨처스 챔프전 우승까지 일궈내며 한층 더 진화했다. 득점 여왕 지젤 실바는 스파이크 한 방마다 번개를 꽂듯 코트를 갈라버리고 일본인 아웃사이드 히터 레이나 도코쿠는 날렵한 리시브와 블로킹으로 라틴 사무라이 하이브리드라 불리는 시너지를 완성한다. 이영택 감독은 전술 노트마다 선수들의 점프 높이, 체공 시간, 회복 속도를 실시간 그래프로 기록하며 중력을 잇는 순간이 곧 팬들의 환호가 폭발하는 순간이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주입한다. 쇼츠용으로 촬영된 훈련 클립이 업로드되자마자 조회수 그래프가 십 초마다 삼천 회씩 솟구치고 댓글창에는 실바 스파이크 속도 실화, 레이나 블로킹 각도 미쳤다 같은 반응이 줄을 잇는다. 팀 내부에서는 돌 시즌 키워드는 샵사인 gravity backslash sign off라는 구호가 회자된다. 경북 김천으로 시선을 돌리면 한국도로공사 체육관이 열대야처럼 후끈 달아오른다. 김종민 감독은 훈련 일정을 색상별로 분할한 작전 노트로 유명한데 빨강은 서브앤드리시브, 파랑은 백어택, 초록은 속공 타이밍, 주황은 디그 각도, 보라는 미공개 시크릿 카드다. 주황과 보라 칸으로 가득 찬 일정표에는 태국 대표 탄나차 쑥시, 그리고 새 외국인 공격수 레티치 모마 바코의 이름이 빼곡하다. 세계선수권 일정 때문에 구월 말 합류 예정인 탄나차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팔월 초부터 모마와 레티치는 쌍둥이 번개라는 콘셉트로 빠른 높이 조합을 연마한다. 모마의 사선 스파이크는 블로커 착지 이후 궤적이 뒤늦게 드러나는 슬로우 라이트닝이라 불리고 레티치의 백구십오 센티미터 장신 속공은 상대 디그라인을 제자리 점프로 얼어붙게 만든다.
주장 박정아는 이 팀은 뜨겁기보다 차갑다. 상대가 얼어붙는 사이 우리는 점수를 낚아챈다는 말로 자신감을 표출한다. 구단 에스엔에스에는 하이웨이 모양 번개가 그려진 포스터가 업로드됐고 해시태그 샵사인 길이 backslash sign 끝나는 backslash sign 곧 backslash sign 우리가 backslash sign 있다가 팬덤의 타임라인을 도배하기 시작했다. 인천 연습체육관으로 이동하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레너산스 이 점 영 현수막이 벽면 전체를 가득 채우고 전광판 홀로그램 반지가 회전하며 선수들의 포부를 반짝인다. 김호철 감독은 공격적 수비라는 역설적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블로커, 리베로, 세터라인을 동시 재정비한다. 아시아 쿼터 알리사 킹켈라 합류로 높이는 한층 상승했고 세터 김하경, 최현진, 김은우는 컵대회를 앞두고 변속 토스 배틀에 돌입했다. 김하경의 좌표 정확도는 지피에스 패스라 불리고 최현진의 회전 서브는 디그라인을 두 번 흔드는 더블 스핀 크래프트라 평가된다. 막내 김은우는 코치진 몰래 연습한 투스텝 페인트 토스로 연습 경기 구도를 뒤집어 놓으며 급부상했다. 외국인 핵심 빅토리아는 메디컬 테스트 통과 직후 점수 차보다 환호 빈도를 고민하자는 명언으로 팀 영상을 바이럴시키고 에스엔에스 쇼츠 영상은 게시 한 시간 만에 조회수 십오만 회를 돌파한다. 해시태그 샵사인 아이비케이 하늘길 backslash sign 열렸다 아래 팬들은 세터계의 르네상스 고공비행 예감 등을 외치며 열광의 이모티콘을 퍼붓는다. 광주 페퍼저축은행 역시 최하위 설움을 벗기 위해 팔월 이십일 일본 엔씨팀 베어 훈련으로 입대한다. 하루 삼 부제 스크럼, 러닝타임 네 시간의 상하체 서킷, 그리고 타바타급 인터벌 점프 프로그램이 예고돼 선수들은 지옥이면 뭐 어떻나, 천국은 코트 위에서 만들면 그만이라 외치며 복근에 얼음팩을 얹고 있다. 서재덕 코치는 매 세트가 챔피언 결정전이라는 구호를 내걸고 공격 루트 열두 가지를 시뮬레이션한다. 일부 팬 커뮤니티에서는 페퍼의 눈물 매트라는 짤이 돌지만 구단은 실전에서 상대를 울리겠다는 패기 넘치는 답변으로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있다. 정규리그 개막이 팔십여 일 남았음에도 선수들의 근육은 이미 결승전 오 세트 듀스에 돌입한 듯 긴박하다. 스파이크 속력계는 실전보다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체공시간 측정기는 경이로운 숫자를 찍어낸다. 땀냄새가 배인 체육관 공기는 팬들에겐 최고급 향수보다 진한 설렘으로 다가온다. 구단별 콘텐츠팀은 훈련 영상을 십오 초, 삼십 초, 일 분 클립으로 세분화해 틱톡, 릴스, 쇼츠 플랫폼에 동시 투하하고 좋아요, 하트 실시간 채팅 수치는 분당 수백씩 뛰어오른다. 그 데이터는 곧바로 후원계약서, 굿즈 생산량, 라이브 커머스 편성표로 환산돼 구단 회의 테이블 위에 올라간다. 배구는 겨울 스포츠라는 고정관념은 이미 사라졌다.
칠월과 팔월, 관중석 대신 모니터 화면을 가득 채우는 사전 열광이야말로 여름 전초전이라는 새 장르를 탄생시켰다. 잊을 수 없는 팀이 하나 더 있다. 바로 최하위에서 시작해 우리는 아직 배고프다라는 절박함으로 무장한 페퍼저축은행. 이들은 팔월 이십일부터 일본 엔씨팀과 맞붙는 베어 훈련에 돌입한다. 일부 선수는 훈련 강도가 피트니스 유튜버 지옥의 타바타 영상급이라며 웃었지만 그 웃음 뒤엔 벼랑 끝 서바이벌 의지가 번득인다. 서재덕 코치는 지면 잠에서 깨울 알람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라고 주문했고 신입 선수들은 지옥이라면 두 번이라도 다녀오겠다며 복근에 얼음팩을 올린 채 팀 구호를 외쳤다. 흥국생명, 현대건설처럼 이미 포스트시즌 티켓을 맛본 팀들도 다음 달 초 외국인 선수 합류에 맞춰 전술 퍼즐을 완성한다. 흥국생명의 핑크스파이더 계정은 새 외국인 이름 공개 대신 파스텔 핑크 번개 이모티콘 다섯 개만 올려 팬들의 추리 본능을 자극했고, 현대건설은 예매 오픈 십 초 전에만 공개되는 첫 스파이크 슬로모션 티저로 화끈한 마케팅 싸움을 선언했다. 이쯤 되면 시월 정규 시즌 개막을 앞두고 이미 티켓 전쟁은 시작됐다고 봐야 한다. 카메라는 다시 가평으로 돌아와 지에스칼텍스의 저녁 훈련 장면을 담는다. 해 질녘 주황빛이 체육관 창을 통해 들어올 때 실바가 날리는 마지막 스파이크 한 방이 암전된 조명 위로 불꽃처럼 새겨진다. 그리고 화면이 페이드아웃되기 직전 화면 하단에 자막이 떠오른다. 여러분, 좋아요 버튼은 스파이크보다 빠르게, 구독 버튼은 블로킹보다 높게 눌러주세요. 영상이 끝나도 귀 안에는 여전히 선수들의 발 구르는 소리, 셔틀콕처럼 휙휙 끊어지는 공기 저항음이 맴돈다. 당신은 아마 재생 목록에 다시 보기 버튼을 추가하고 댓글창에 올해는 어느 팀이 하늘을 뚫을까? 예측 댓글 달면 내가 시즌 말에 확인하러 올게 라는 멘트를 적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나서 잠들기 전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히 기억하게 될 것이다. 여자 배구 아홉 개 구단의 이야기에는 땀보다 짜고 실전보다 뜨거운 여름 서사가 녹아있다는 것. 시월 십팔일 전광판 시계가 처음으로 영, 공공을 가리키는 순간 우리는 이미 한편의 대서사시를 예고편처럼 미리 감상한 셈이다. 그러니 남은 여름 두 달 휴대폰 배터리 충전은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으로 손가락 근육을 단련해 두길. 코트 위 불꽃이 여러분의 심장을 뜨겁게 덮칠 순간이 금세 눈앞에 닥쳐올 테니까.